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의 개봉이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천일 년 마법사의 돌부터 이천십일 년 죽음의 성물까지 해리 포터가 주인공이었던 여덟 편의 영화가 개봉을 했고 이천십육 년 신비한 동물사전을 시작으로 뉴트 스캐맨더가 주인공인 새로운 세계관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Bring Frank home.
영화가 많아진 만큼 전부 챙겨보지 못하셨거나 이 시리즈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해봤습니다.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를 보기 전 잘 알지 못했던 마법 세계관에 대해 살펴봅니다. 어둠의 마법사 볼드모트는 셀 수 없는 살인과 저주로 악명을 떨치며 마법 세계를 장악하려는 야욕을 품고 있었습니다. 실력 또한 대단해서 그와 대적할 마법사는 거의 없었죠. 그러나 강력한 마법사인 그에게도 두려운 것이 있었으니 언젠가 다가올 자신의 죽음이었습니다. 결국 그는 영혼을 조각내어 다른 사물들에게 하나씩 하나씩 심게 되는데요. 이를 호크룩스라고 하죠.
It's called, as I understand it, a Horcrux.
I beg your pardon?
Horcrux.
즉, 현재의 육체가 기능을 상실할지라도 호크룩스가 존재한다면 죽지 않게 되는 저주의 마법입니다. 그 호크룩스 중에는 볼드모트가 데리고 다니는 뱀인 내기니가 있었습니다. 기원을 알 수 없는 이 뱀은 볼드모트를 따라 여러 사람을 죽이는 데 동참했으며 언제부터 그를 따라다니게 되었는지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확실한 건 뱀의 성별이 여자라는 것뿐이죠. 그러던 어느 날 볼드모트를 몰락시킬 자가 온다는 예언이 나오고 그는 싹을 잘라버리기 위해 예언에 해당된 가정을 방문하게 되는데 자신의 살인 저주가 보호 마법에 의해 튕겨지면서 형태 하나 남기지 못한 채 사라져버립니다. 그 자리에는 번개 모양의 흉터를 가진 아이만 남아있을 뿐이었습니다. 시간이 흐른 뒤 평범한 삶, 아니 가족을 잃고 기구한 삶을 살던 아이는 영국의 하나밖에 없는 마법학교 호그와트의 입학장을 받게 되는데요. 그의 이름은 해리 포터. 자신이 일반인인 줄 알았지만 부모님에게 있었던 사건에 대해 알아가면서 마법 세계에 눈을 뜨게 되죠.
그는 호그와트의 교장 알버스 덤블도어의 가르침 아래 교육을 이수하는 칠 년의 과정 동안 크고 많은 일을 겪게 됩니다. 알버스 덤블도어는 볼드모트와 대적할 수 있는 유일한 인물로 알려져 있으며 용의 피 사용법을 연구하였고 연금술사 니콜라스 플라멜과 마법사의 돌을 만들었습니다.
No, I'm alive, but I'm an alchemist and therefore immortal.
셀 수 없을 정도로 뛰어난 업적을 남긴 위대한 마법사죠. 호그와트를 졸업하고 나면 마법사들은 여러 직업을 가지게 되는데 일부는 마법부라는 정부기관에 속해 일을 하며 마법세계와 인간세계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도맡아 처리합니다. 아주 아주 다양한 부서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형사와 비슷한 오러가 유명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둠의 마법사들을 추적, 체포하는 업무를 맡고 있죠. 그로부터 시간을 거슬러 천구백이십 년대 호그와트를 졸업한 마법사가 있었으니 그의 이름은 뉴트 스캐맨더. 뉴트는 마법 동물학자로서 한 동물을 야생으로 보내주기 위해 뉴욕에 방문했습니다. 그러나 마법사가 아닌 일반 인간, 영국말로는 머글,
Brings you here?
Same as you.
미국말로는 노마즈라 불리우는 제빵사 지망생 제이콥 코왈스키와 가방이 바뀌며 마법 동물들이 곳곳으로 풀려나면서 둘은 콤비 아닌 콤비처럼 엮이게 되죠.
Nothing for you to worry about.
Tell me, has anyone ever believed you? You told him not to worry?
Well, my philosophy is that worrying means you suffer twice.
미국인 오러 티나 골드스틴이 이 모습을 목격하게 되었고 그들은 영국의 마법부와 비슷한 미국의 마법의회 마쿠사에 끌려갑니다.
Hello, Minister.
당시 미국에서는 알 수 없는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었으며 뉴트가 관리하고 있던 옵스큐러스가 사건의 범인으로 몰리게 되었죠.
It's an Obscurus.
옵스큐러스는 중세시대 마녀 사냥이 일어났을 때 어린 마법사들이 그 힘을 들키지 않기 위해 숨겨놓았던 정신 억압체의 산물이자 어둠의 힘입니다.
Miss my father.
옵스큐러스의 숙주가 되면 성인이 되기 전까지 생존하기 어렵다고 알려져 있으며 현재는 마법세계와 인간세계의 물리적 분리로 인해 억압받을 일이 없어져 더 이상의 옵스큐러스는 존재하지 않는다 전해집니다. 그러한 혐의로 마쿠사의 감옥에 갇히게 된 그들.
What this obscurio, obscurius
뉴트는 자신의 가방을 되찾기 위해 티나 역시 공범으로 몰려버렸기에 제이콥과 함께 감옥을 탈출하였으며 피신을 가 티나의 동생인 퀴니 골드스틴을 만나게 됩니다. 퀴니는 마음을 꿰뚫어보는 레질리먼시로 제이콥과 알 수 없는 교감을 보이기도 하는데요.
Leta Lestrange. I've heard of that family. Aren't they kind of, you know?
Please don't read my mind.
또한 퀴니의 레질리먼시를 통해 뉴트의 형인 테세우스 스캐맨더와 뉴트의 첫사랑 레타 레스트랭이 언급됐는데요. 테세우스는 전쟁 영웅으로 알려져 있으며 레타와 약혼한 사이로 뉴트와 함께 과거 호그와트 시절 어떤 사건이 있었음을 암시하기도 했습니다.
You're up next.
한편 미국에서 발생한 사건의 원흉으로 몰린 옵스큐러스는 또 다른 인물에게서 발생됐죠. 그의 이름은 크레덴스.
Toy.
양 어머니 밑에서 억압을 받으며 어른이 돼서도 생존해 있는 유별난 케이스로 뉴욕을 쑥대밭으로 만든 인물입니다. 뉴트가 옵스큐러스의 마음을 이해하였기에 크레덴스를 진정시켰지만
Can I come over there?
마쿠사의 대통령인 세라피나 피커리와 오러들의 공격으로 인해 먼지가 되어 사라졌죠. 다만 전부 사라진 것은 아닌 모습을 보여주면서 후속작에 등장할 것임을 암시하기도 했습니다. 사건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후 제이콥은 노마즈를 대하는 마법의회의 정책상 모든 기억을 상실하게 되었으며
Just come. You go.
후에 리얼 제빵사가 되어 빵을 만들면서 함께 했던 일들이 어렴풋이 무의식에 남겨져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Forget the
이렇게 주요 인물과 배경을 정리해 봤는데요. 본 영화의 부제를 꾸민 주인공이신 그린델왈드만 살펴보면 되겠네요. 이십 년대 유럽에서는 겔러트 그린델왈드라는 마법사가 악명을 떨치고 있었습니다. 볼드모트의 앞세대 인물로서 어둠의 마법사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으며 죽음의 성물 표식을 자신의 상징으로 들고 다닌 것으로 유명했죠.
See this? It's a letter Dumbledore wrote to Grindelwald. Look at the signature.
뉴욕에서 옵스큐러스와 관련된 일을 꾸미는 와중 뉴트 일행과 미국 오러들에 의해 체포되면서 이야기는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로 이어집니다. 숨겨진 이야기로 알버스 덤블도어는 그린델왈드를 사랑했었다는 작가 조앤 롤링의 설명이 있었는데요. 그 점이 이 시리즈에서 어떻게 표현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직 해리 포터 시리즈에서는 명확히 언급된 바가 없습니다. 해리 포터 시리즈에서 과거 시간대를 다루고 있는 신비한 동물사전 시리즈는 총 오 부작으로 이 년마다 개봉할 예정이라 하는데요. 그린델왈드가 대체 무슨 일을 꾸미며 어떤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지 개봉할 영화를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면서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며 저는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